프리미엄 가치를 선도하는 뉴리치벨트 서초. 새로운 미래를 이끌어갈 하이엔드 하이테크 하우스의 시작. 이곳 에르메티아에서 새롭게 시작합니다. 최첨단 하이엔드 하이테크 기술의 집약. 유러피안 감성으로 빚어낸 감각적 디자인. 하이엔드 하이테크 하우스 에르메티아를 선사합니다. 에르메티아 서초. 오직 선택된 칠십오 세대를 위한 private house. High society 커뮤니티에 맞는 격조 있는 루프탑 바, 에르메티아 라운지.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개인 피티룸. 당신의 품격을 완성시켜주는 수준 높은 컨시어지 데스크 서비스와 valet parking 서비스. 에르메티아 서초는 당신의 프리미엄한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시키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엘지 싱큐 스마트 미러로 완성하는 올인원 라이프 스타일. 손끝에서 펼쳐지는 최적화 에이아이 홈 솔루션. 브이아이피를 위한 최첨단 하이엔드 하이테크 시스템으로 일상이 스마트해집니다. 에르메티아 서초. 유러피안 장인 정신으로 완성한 masterpiece. 강남 소형 아파트 대체 상품 투룸 위주 설계. 베네치아 가구장인의 기술을 바탕으로 탄생한 유로모빌의 명품 주방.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리빙 브랜드 릭살의 하이엔드 옷장. 이탈리아 명품 수전 브랜드 제시의 마감재가 적용된 분리형 파우더룸의 호텔식 욕실. 당신만을 위한 masterpiece house에서 예술적인 삶이 펼쳐집니다. 하이엔드 하이테크의 희소가치로 완성되는 당신의 품격. 당신을 가장 빛나게 해줄 인생의 클라이맥스. 에르메티아 서초에서 누리는 최적의 라이프 스타일. Art of Life. 당신의 삶이 예술이 되는 공간. 에르메티아 서초.